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실버앤블러드입니다. 스토리는 은발의 저간을 가진 생긴 것부터 흡혈귀 같은 주인공 노아가 다크블러드라는 전염병에 걸려서 종교 세력에게 다짜고짜 화형당하는데 그의 잠재성을 높게 본 엠프사라는 흡혈귀가 그를 되살려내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세계관 설정상 흡혈귀, 교회 등 여러 세력별로 갈라쳐서 싸우는데 이 살벌한 동네에서 여러분은 기억이 오락가락하는 우리 주인공을 데리고 기억찾기 여행 및 흡혈귀 가문의 부흥을 이끌어야 합니다. 기본적으로 스토리는 더빙이 되어 있고 애니메이션도 섞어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림체와 게임성이 취향에 맞는다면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전투는 근접 전투 캐릭터는 공격을 위해 이동하면서 싸우고 적들도 사각에서 지원 병력이 치고 들어오는 등 유기적인 전투를 맛볼 수 있으며 궁극기를 쓰면 역동적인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. 그리고 위상이라는 피버 타임 시스템이 있는데 세 가지 위상을 가진 캐릭터들이 한 번씩 스킬을 쓰면 붉은색으로 변하면서 궁극기 코스트 감소 및 스킬 쿨 타임 감소 효과를 받고 이때 폭발적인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. 폭딜 넣는 거 좋아하시면 위상을 잘 골라서 조합을 편성해보세요. 자, 이제 잠재력은 우수하지만 기억이 오락가락하는 주인공을 데리고 서로 세력이 다른 전 썸녀와 현 썸녀들 사이에서 주인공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팝콘을 뜯으며 지켜보세요.